여러분, 이천이십오 년 붉은 말띠 해가 밝았습니다. 새해 소망 일 순위가 뭡니까? 건강이죠. 그 중에서도 다이어트, 체중 감량. 솔직히 말해봅시다. 작심삼일로 끝난 헬스장 등록증이 지갑에 몇 장이나 쌓여 있습니까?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전 세계 제약, 바이오 시장이 완전히 뒤집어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바로 비만 치료제 때문입니다. 노보 노디스크의 위고비, 일라이 릴리의 마운자로. 이 기적의 주사제들이 시가총액 순위를 완전히 재편하고 있습니다. 없어서 못 판다는 이 약들이 전 세계를 흔들고 있는데요. 인간의 욕망은 어디까지 진화할까요? 그리고 그 욕망을 해결해주는 기술은 과연 우리 몸을 어디까지 편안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여러분, 냉정하게 생각해 봅시다. 매주 정해진 요일에 내 배에 차가운 바늘을 꽂아 넣는 일. 처음 한두 달은 괜찮습니다. 살이 빠지는 기쁨에 견딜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걸 평생 해야 한다면 어떨까요? 아, 오늘 주사 맞는 날인데 깜빡했네. 여행 가는데 아이스박스에 주사 챙겨야 하나? 인간은 망각의 동물입니다. 동시에 끔찍하게 귀찮음을 싫어하는 동물이에요. 이 작은 불편함들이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거대한 시장에 틈이 생깁니다. 지금 월가와 여의도의 스마트머니는 이미 다음 세상을 보고 있습니다. 일 회를 넘어선 세계, 바로 월 일 회, 한 달에 단 한 번 맞는 주사입니다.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 시장이죠. 오늘 우리는 이 거대한 제형 전쟁의 소용돌이 속에 서 있는 대한민국 기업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펩트론, 인벤티지, 이름만 들어도 가슴 뛰는 이 기업들이 왜 글로벌 공룡 일라이 릴리와 노보 노디스크의 러브콜을 받고 있는지 그 속에 숨겨진 백조억 원짜리 기술의 비밀을 파헤칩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논쟁이 펼쳐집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A. 먹는 약이 나오면 주사는 끝이, 장기 지속형은 기껏해야 시장의 십 퍼센트나 차지할까? 과연 그럴까요? 만약 그 예측이 완전히 틀렸다면요? 만약 한 달에 한 번 맞는 주사가 매일 챙겨 먹어야 하는 알약보다 훨씬 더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다면요? 자, 지금부터 시장의 판도를 읽어보겠습니다. 현재 업계에서는 미래 비만 치료제 시장을 두고 세 가지 파벌이 싸우고 있습니다. 첫째, 현재의 왕좌를 지키려는 주회 주사파. 둘째, 편의성의 끝판왕이라는 경구용 먹는 약파. 셋째, 은밀하게 세력을 확장 중인 장기지속형 월 일 회파. 쟁점 사항이 정말 뜨겁습니다. 과연 어느 쪽이 미래 시장을 장악할까요? 많은 전문가들이 경구용 약물이 나오면 시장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가져갈 것이라 예측합니다. 화이자나 릴리가 개발 중인 먹는 일 제제, 당연히 편하죠.
물 한 잔과 꿀꺽 삼키면 끝이니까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장기 지속형 주사는 시장의 십 퍼센트 정도에 머무를 것이라는 비관론도 존재합니다. 하지만 제가 본 데이터와 현장의 목소리는 조금 다릅니다. 여기서 핵심 질문 하나 던지겠습니다. 먹는 게 편한데 누가 주사를 맞냐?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복약 순응도라는 의학적 데이터에 있습니다. 혹시 조현병 치료제인 인베가 서스테나를 아십니까? 매일 약을 먹어야 하는 환자들은 생각보다 자주 약을 잊어버립니다. 약을 하루만 걸러도 증상이 악화되죠. 그래서 나온 게 한 달, 아니 세 달에 한 번 맞는 주사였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대성공이었습니다. 환자의 편의성이 아니라 치료의 완결성 측면에서 장기 지속형 주사가 압도적이었기 때문입니다. 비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만은 이제 질병입니다. 만성질환이에요. 매일 아침 공복에 약을 챙겨 먹는 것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흡수율 문제로 인한 가격 경쟁력 약화도 경구용의 치명적 단점이죠. 반면 한 달에 한 번 병원을 방문하거나 자가주사 한 방으로 삼십 일을 잊고 산다면 골드만삭스와 같은 투자은행들이 장기 지속형 제형이 유지요법 시장을 장악할 것이라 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아직 안 나왔을까요? 기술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일 약물의 치명적 약점, 부작용과 초기 과다 문제입니다. 상상해 보십시오. 한 달치 약물을 몸에 넣었는데 이게 서서히 녹아 나오는 게 아니라 초반에 왈칵 쏟아져 나온다면 설사, 어지러움. 환자는 지옥을 경험합니다. 이 초기 방출을 제어하는 것이 기술의 해이자 돈이 되는 핵심입니다. 이게 안 되면 아무리 좋은 약도 무용지물이에요. 환자가 부작용을 견디지 못하면 치료 자체가 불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전 세계 제약사들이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조 원을 쏟아붓고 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약물을 천천히 일정하게 방출하는 기술, 말은 쉽지만 실제로 구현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여기서 대한민국의 K 등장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펩트론이 일라이 릴리와 스마트 기술 계약을 체결했다는 소식 기억하십니까? 에이엠유가 아닙니다. 릴리가 자신들의 약물을 펩트론의 기술에 태워보겠다는 사실상의 상용화 전 단계 실험입니다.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 글로벌 일 위 제약사가 한국 기업의 기술을 인정했다는 겁니다. 펩트론의 스마트 기술은 약물을 미세한 구슬, 미립구에 가둬 일정한 속도로 방출하게 만듭니다. 이 기술이 초기 과다 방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인벤티지랩 역시 독보적입니다. 김주희 대표가 강조하는 drug fluidic 기술은 미세 유체 공학을 이용해 입자의 크기를 균일하게 만듭니다.
입자가 고르지 않으면 약물 방출 속도가 들쭉날쭉해지는데 이걸 완벽하게 제어하겠다는 겁니다. 최근 유한양행과의 협업 그리고 끊임없이 들려오는 글로벌 partnering 소식은 이들이 허풍을 떠는 게 아니라는 증거입니다. 지투지바이오 또한 이 미립구 제조 기술로 글로벌 빅파마들의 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세 기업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어요. 바로 장기 지속형 비만 치료제의 핵심 기술을 선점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이천이십육 년으로 넘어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씨의 제이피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나오는 뉴스들을 보십시오. 디지털 헬스케어와 바이오의 결합, 그리고 환자의 삶의 질이 핵심 화두입니다. 더 이상 살을 빼는 것만이 목표가 아닙니다. 얼마나 편하게, 얼마나 오랫동안 체중을 유지하느냐가 승부처입니다. 노보 노디스크와 일라이 릴리가 바보가 아닙니다. 그들이 수조 원을 들여 경구용을 개발하면서도 동시에 한국의 펩트론, 인벤티지 같은 기업을 기웃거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먹는 약만으로는 막을 수 없는 귀차니즘과 부작용의 간극을 월 일 회 주사가 메워줄 것이라는 확신 때문입니다. 이건 단순한 추측이 아니에요. 데이터와 시장의 움직임이 말해주고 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비만 치료제 시장은 지금 춘추 전국 시대를 지나 천하 통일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주 일 회 주사가 시장을 열었다면 경구용 약은 시장을 넓힐 것이고 장기 지속형 주사는 시장을 완성할 것입니다. 퍼센트의 틈새 시장일 것이라는 비관론은 어쩌면 기술의 발전 속도를 따라가지 못한 구시대적 발상일지 모릅니다. 환자는 더 편한 것을 원하고 제약사는 더 오랫동안 고객을 묶어두길 원합니다. 그 교집합에 바로 펩트론, 인벤티지 바이오가 있습니다. 이들이 가진 기술은 단순히 약을 오래 지속시키는 게 아니에요. 환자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겁니다. 여러분의 포트폴리오에는 이 미래의 시간을 사는 기업들이 담겨 있습니까? 아니면 아직도 매일 약을 챙겨 먹는 세상에 머물러 계십니까? 바이오 투자의 역사는 언제나 편의성과 기술적 해자를 가진 기업의 손을 들어주었습니다. 애플이 아이폰으로 세상을 바꿨듯이 이들 기업이 비만 치료의 패러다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물론 리스크는 있습니다. 임상 실패 가능성, 글로벌 경쟁, 규제 문제. 하지만 기회는 리스크와 함께 옵니다. 중요한 건 이 기술이 진짜인지 가짜인지를 구별하는 눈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붉은 말띠해 새해 소망으로 건강을 빌었다면 이 시장의 변화를 주목하십시오. 비만 치료제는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에 한 주사, 한 방으로 체중을 관리하는 세상. 그게 십 년 후가 아니라 이 년, 삼 년 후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대한민국 기업들이 서 있습니다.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미래는 이미 시작됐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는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